역사적인 인물을 크게 여러 명이 나오긴 하는데 크게 둘로 나눌 거예요. 신사임당하고 허난설헌하고. 신사임당 하면 어떤 인물인 거야? 조선시대의 그 당시의 지배적인 유교적 사회 이데올로기를 극으로 달성한, 최고 달성한 엄마야. 그쵸? 허난설헌은 그 시대에서 최악으로 고통받은 여인인 거지. 나는 허난설헌에 더 정이 갑니다. 그런 이야기를 할 거예요. 별거 없어요. 천천히 봅시다. 강원도 명주군 사천리에 있는 애일당 옛터를 다녀왔습니다. 여긴 어딜까? 이곳은 당대 최고의 논객으로서 그리고 소설가 소설 홍길동의 작가로 알려진 고교산 허균이 태어난 곳입니다. 지금은 작은 시비 하나가 그 사람과 그 장소를 증거할 수 있을 뿐이지만 시비에 생긴 누실명의 한 구절처럼, 여기 누실명이라고 하는 책은 뭐라고 이야기하냐? 누추한 방에서에 있는 이야기라고 해서 어디야? 누추한 방이라는 비명. 그래서 누추한 곳에서 사는 거처하는 즐거움을 주제로 한 구절처럼 정작 허균 자신은 그곳을 더없이 흡족한 처소로 여기고 있음에 틀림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gasps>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허균이라고 하면 어마어마하게 막 고래등 같은 집에서 태어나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무덤도 엄청 크고 그럴 것 같았는데 일생 자체가 좀 소박했나 보지. 명문가의 자제로 태어나 활로에서 기방까지, 활로면 벼슬길이에요. 벼슬길에서부터 기방까지, 그리고 두량 높은 학문의 세계로부터 모반의 동굴까지. 그렇죠. 역모로 몰려서 죽었죠. 그가 넘나들지 않은 경계는 없었습니다. 인생이 엄청 파란만장했어요. 당대 사회의 모순을 꿰뚫고 지나간 한 줄기 미련 없는 바람이었습니다. 그렇지. 홍길동전이라는 것 자체가 당시 사회의 모순을 표현한 글 아닌가? 내가 봤을 땐 홍길동은 이런 바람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라는 글쓴이의 허균에 대한 글쓴이의 평가. 당대 사회의 모순을 뚫고 간 한 줄기 미련 없는 바람. 비극적인 그의 최후에도 불구하고 양지 바른 언덕과 시원하게 트인 바다, 묘자리는 좋은가 보다. 그 어디에도 회한, 후회의 흔적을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봤었을 땐 허균은 살았을 때도 죽었을 때도 후회란 없는 삶을 살고 후회 없이 죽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애일당 옛터에서 마음이 고이는 것은, 내 마음속에 자꾸 떠오는 것은 도리어 그의 누님인 허난설헌의 정한이었습니다. 허균의 생가터에 가봤는데 오히려 허난설헌의 생각, 허난설헌이 가지고 살았었던 정과 한이 떠올랐습니다. 허난설헌은 도대체 무슨 정과 한이 있었길래? 조선에서의 태어난 것을 한하고, 조선에서 여자로 태어난 것을 한하고, 에이, 하나 더 써주지. 조선에서의 그놈 남편 이름이 이필립이었나? 이필립이 그놈의 아내가 된 것, 내 인생의 한이 세 개다. 그게 유언 같은 거였거든. 그녀의 아픔이었습니다. 그러나 허난설헌의 무덤을 찾기로 결심한 것은 오죽헌을 돌아 나오면서부터였습니다. 어디가 있냐? 첫째 줄에 있는 애일당 보면서 허난설헌을 찾아가야겠다, 무덤 찾아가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오죽헌에서 나오면서, 오죽헌 하면은 누구예요? 신사임당 율곡 이이지. 오죽헌은 당신이 잘 아는 바와 같이 율곡과 그의 어머니 사임당 신씨를 모신 곳입니다. 사임당은 마침 은은한 국화 향기 속에 앉아 돌층계 위 드높은 문성사에 그 아들인 율곡을 거두고 있었습니다. 문성사에는요, 저 율곡 이의 영정을 모셔놓은 사당이에요. God bless you. <laughs> 그렇게 한다던데. 율곡 선생은 조선조 초최대의 정치가이자 학자로서 결의의 사표임에 틀림이 없고, 그러니까 지폐에 있지. 그를 길러낸 사임당 역시 현모의 귀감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율곡은 조선조 최대의 정치가이자 학자, 엄마는 현모의 귀감, 모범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봉건적 미덕의 정점을 확인케 하는 성역이었습니다. 봉건적 사회의 가치관을 최고로 실현한 엄마와 아들. 극화된 엘리트주의가 곧 반인간주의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곳은 분명 어떤 정점이 있었습니다. 됐는가요? 결국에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 시대의 지배적인 조선 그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지배적인 이념 혹은 지배적인 가치를 실현한 사람들입니다. 나는 교산을 찾아보고 오리라던 강릉행을 서둘러 거두어 서울로 돌아온 다음 오늘 아침 새벽에 일찍 일어나 난설헌 허초희의 무덤을 찾아 나섰습니다. 경기도 광주군 초월면 지월리 자욱한 새벽 안개 속에 물어물어 찾아왔습니다. 아, 우리 지금 문학에서 엄청 많이 보고 유명하고, 혹시 허난설헌 써놓은 뭐 저기 작품 기억나는 거 있어요?
규원가. 네. 그 다음에 자식이 죽고 나서 너무 속상해서 쓴 곡자. 알겠습니다. 오죽헌과 달리 허난설헌의 무덤은 우리의 상투적이고 즉각적인 판단이나 신빙성이 있어 보이는 판단에서 한 발 물러나 그것들을 다시 바라보게 합니다. 무덤으로 찾아갈 만큼 허난설헌의 무덤은 잘 알려지지 않았고, 허난설헌의 무덤을 보면 상투적이고 즉각적인 판단이나 신빙성 보이는 판단에서 한 발 물러나 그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었던 선입견이라든지 혹은 우리의 기존 지식, 기존의 사람들의 내리고 있었던 판단을 다시 하게 만듭니다. 과연 율곡 이이와 사임당이 그렇게까지 존경받을 만한 인물인가? 허난설헌이 그렇게까지 요정도 취급만 받을 사람 정도인가? 이런 거죠. 당신이 힘들게 얻어낸 결론이 여성에게 가해지는 차별과 억압의 철폐는 사회의 근본적인 모순을 드러내는 일과 직접 맞물려 있다라는 것이라면, 그리고 한 시대의 정점에 오르는 성취가 아니라 그 시대의 아픔에 얼마만큼 다가서고 있는 것인가가 그의 생애를 읽는 기준이 되어야 한다라면 당신도 이곳 지월리에 와서 허난설헌을 추모해야 합니다. 다시, 여성에게 가해지는 차별과 억압의 철폐는 사회의 근본적인 모순을 드러내는 일과 맞물려 있다. 여성에게 가해지는 차별과 억압은 사회의 근본적인 모순이다. 인간을 판단할 때에는 얼마나 정점에 올랐느냐가 아니라 그 시대의 아픔을 얼마나 잘 드러내주고 있는 사람인가로 그 사람을 판단해야 한다. 이거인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야? 내가 봤었을 때 허난설헌은 여성에게 가해지는 차별과 억압을 온몸으로 받아낸 사람이고, 허난설헌은 그 시대의 아픔에 완전히 다가서 있는, 그러니까 그 시대의 아픔 그 자체를 대표하는 인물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겠지. 사랑했던 오라버니의 유배와 죽음, 존경했던 스승 이달의 좌절, 안타까워요. 이 글 가르쳐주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정신적이고 진짜 학문적인 스승인 이달도 사실은 서얼 출신이에요. 신분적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스승님을 보면서 신분제도의 부당함에 대해서도 느꼈겠지.
동시대의 불행한 여성에 대하여 키워온 그녀의 연민과 애정, 남편의 방탕과 학대, 연이은 어린 남매의 죽음, 27의 짧은 삶으로 감당하기엔 너무 육중한 것이었었습니다. 27의 짧은 삶으로 감당하기에 이 무거운 짐들은 왜 허난설헌이라고 하는 개인이 팔자가 사나워서? 아니요. 사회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이렇게 어린 남매에 대해서 죽고 난 다음에 그래 너네 둘 다 죽어가서 일찍 갔으니까 둘이서 손 꼭 잡고 사이좋게 놀아라, 이러한 시도 써주고 그랬는데, 사임당이 그려놓은 화조도 꽃과 새를 그려놓은 그림에선 한 점도 발견할 수 없었던 봉건적 질곡의 흔적이 허난설헌의 차가운 시비 곳곳에 새겨져 있습니다. 허난설헌은 봉건적 질서의 질곡, 봉건적 질곡, 봉건적 사회 질서의 괴로움을 온몸으로 받고 살은 사람입니다. 개인의 진실이 역사의 진실이 될 수는 없습니다. 에이, 아무리 그래도 그냥 허난설헌 개인 이야기겠지. 오케이. 사회 모든 여성이 다 그랬던 건 아니야. 오케이. 인정. 자연마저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으면서 대리 현실을 창조하는 문화 속에서 우리가 역사를 제대로 만날 수 있기는 더욱 어렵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물론 허난설헌이 그 시대의 모든 여성의 대표는 아니지만 그 여자 하나만 콕 찍어서 그랬었던 거야. 그렇게 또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아니야. 뿐만 아니라 모든 가치가 해체되고 자신은 물론 자식과 남편마저 상품이라는 교환가치 형태로 강요되는 것이 오늘의 실상인 걸 보면 아픔과 비극의 화신인 난설헌이 설 자리를 마련하기는 불가능할지도 모릅니다. 현대사회는, 이 글쓴이는 생각을 합니다. 현대사회는 뭐라고? 상품 가치가, 사람마저 상품 가치가 우선시되는 그런 시대다. 그러니까 현대사회에서의 높이 평가하는 사람은 누구야? 끝까지 올라간 사임당과 율곡 이이였었던 거야. 이렇게. 자기의 시대를 고뇌했던 사람들에 대한 평가는 그 시대가 청산되었는가 아닌가에 따라서 당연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역사의 진실은 항상 역사의 둘째권에서 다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역사의 진실은 어떻게? 항상 늘 숨겨 있습니다. 혹은 늘 중요하지 않게 여겨집니다.
그러나 오죽헌에 들러서 지월리에 이르는 동안 적어도 내게는 우리가 역사의 다음 장을 살고 있다라는 사실이 문득 의심스러워집니다. 역사의 진실은 역사서의 둘째 권에 다룹니다. 역사서의 둘째 권에서의 다루는 거는 사임당이야, 허난설헌이야? 허난설헌이야. 중요하게 사람들이 다루지 않다라는 거죠. 아, 오늘날 현재에도 허난설헌이 살고 있었던 그 시대의 모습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 그 시대의 허난설헌, 여성이 살던 삶이나 현대사회에서의 여성의 삶이나 그렇게 달라지지 않았어. 시대의 모순을 비껴간 사람들이 화려하게 각광받고 있는 우리의 현재에 대한 당신의 실망을 기억합니다. 사임당과 율곡에 열중하는 오늘의 모정에 대한 당신의 절망을 기억합니다. 단단한 모든 것이 휘발되어 사라지고 디즈니랜드에 살고 있는 디오니소스처럼, 누구예요? 포도주의 신이죠. 쾌락의 신처럼 즐거움만 주는 것이 신격의 숭배를 받는 완강한 장벽 앞에서 작은 비극 하나에도 힘겨워하는 당신의 좌절을 기억합니다. 당신은 이런저런 사회에 실망하고 절망하고 좌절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시대의 요구를 싹 다 묶어서 이야기를 하면 시대의 모순에, 시대의 모순애가 아니라 시대의 모순을 외면하고 외형적인 성취만 중요하게 여기는 현대사회를 비판하고 있는 거지. 현대사회 비판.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지월리로 오시기 바랍니다. 한번 허난설헌의 삶을 느껴보고 생각해보세요. 어린 남매의 무덤 앞에서 냉수 떠놓고 소지 올리며 넋을 부르다가 밤마다 사이좋게 손잡고 놀아라 라고 당부하던 허초희의 음성이 시비에 각인되어 있습니다. 애틋한 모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감수성과 시대가 선포되고 과거와 함께 현재의 모순까지 묻혀져가는 오늘날의 현실에 맞서서 진정한 인간적 고뇌를 형상화하는 작업보다 우리를 힘있게 지탱해주는 가치는 없다고 믿습니다. 우리를 힘있게 지탱해주는 가치는 뭐예요? 진정한 인간적 고뇌를 형상화하는 작업.
허난설헌의 고난을, 고뇌를 표현하고 기록하고 느끼고 남기는 게 우리가 해야 할 것입니다. 중부고속도로를 질주하는 자동차의 소음이 쉴 새 없이 귓전을 할퀴고 지나가는 가파른 언덕에 지금은 그녀가 그토록 가슴 아파했던 두 아이의 무덤을 옆에서 지키고 있습니다. 정승 아들을 옆에 거두지도 못했고 남편과 함께 묻히지도 못한 채 자욱한 아침 안개 속에 앉아 있습니다. 정승 아들을 옆에 거두지 못했다. 이 말 왜 했을까? 허난설헌과 누구를? 사임당을 대비시키기 위해서. 열락, 기쁨, 기쁠 열, 즐거울 락. 그래, 쓰자. 기쁨과 즐거움. 기쁨과 락. 즐거움은 그 기쁨을 타버린 재로 남기고 비극은 그 아픔을 정직한 진실로 이끌어준다라는 당신의 약속. 기쁨과 즐거움은 재밖에 안 남아. 하지만 비극은 진실을 남기지. 둘이 서로 대조. 당신의 약속을 당신은 이곳 지월리에서 지켜야 합니다. 비극은 그 아픔을 정직한 진실로 이끌어줍니다. 라는 주제가 제목으로 쓰여져 있네요. 됐을까요? 네. 극수필 이게 마지막이었나? 그러네요. 마지막이 너무 무거운 얘기를 하고 있네요. 역시 2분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조금 더 드리지. 네, 안 해도 되겠네요. 살펴봅시다. 이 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냥 맞냐 틀리냐 물어보고 있는 거죠. 확인해 볼게요. 특정 장소에 대한 세간의 잘못된 통념, 여정의 체험의 근거. 세간의, 야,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지만 틀려먹은 얘기입니다. 그런 거는 없죠. 견문을 통해, 오케이. 새롭게 알게 된 일화를 나열하고, 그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봤다? 뭐 그런 거는 딱히 없죠. 자기가 알고 있는 한에서 이야기해 주니까. 여행 장소에서 각각의 역사적 사건을 떠올리고, 그렇지. 뭐 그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떠올렸으니까 그렇다 쳐. 그 사건들 간의 인과관계가 있는 거는 아니죠. 탈락. 여정의 순서에 따라서, 그렇지. 장소에 대한 감상도 있고요. 오케이. 각 장소가 주는 인상을 감각적으로 드러냅니다. 정답. 각각의 장소에서 느낀 점 쓰니까. 여행 장소를 처음 방문했던 회상을 하면서 감상자 다시 그곳을 방문해요? 아니요. 여기에 나온 장소 전부 다 한 번씩만 방문하고 있지. 그래서 5번 틀려. 1번의 답은 4번. 2번 보러 갑시다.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살펴볼까요? 글쓴이는 애일당 옛터에서 허난설헌을 떠올리면서 글쓴이의 그녀의 무덤을 찾아가리라고. 애일당 옛터에서 허난설헌 무덤을 찾아가기로? 아니요. 허난설헌의 무덤을 찾아가기로 마음먹은 건 오죽헌이지. 허균의 시비에 새겨진 누실명의 한 구절. 누추하지만 나는 오케이 만족. 허균이 죽음을 맞이한 상토? 에? 죽음을 맞이한 장소가 아니라 어디예요? 생가터지.
화조도는 신사임당이 여성으로서 감내해야 했었던 고통? 아니요. 이 글의 작가는 신사임당이 무슨 고통을 감내했었다 이런 얘기 하지 않죠. 오히려 화조도에서는 앞부분에 보면은 뭐라고 했더라? 고아한 화조도, 아주 높고 우아하다라고 그랬었지. 3번 탈락. 신사임당의 화조도 본 적 있어요? 5만원짜리 뒤에 있지 않나? 그림 그려진 거 있을걸요? 그게 이 화조도를 이야기하는 건, 화조도는 그림의 제목이 아니라 그림의 종류예요. 새랑 꽃 그려놓으면. 다음, 글쓴이는 난설헌의 차가운 시비에 자녀의 죽음으로 인한 허난설헌의 고뇌가 있다라고 생각한다. 정답. 청자로 설정되어 있는 당신이 시대의 모순에 비껴간 사람들의 삶에 주목하는 것을 안타깝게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라고 이야기했으니까 5번 틀린 얘기지. 다음 확인하러 갈게요. 이 작품에는 역사적 인물들의 삶을 현재화하고 거기에 주관적 의미를 부여하는 글쓴이의 세계관과 가치관이 있습니다. 자유분방한 삶을 살며 한계에 도전했던 허균, 지배적인 가치를 실현하며 질서의 정점에 오른 신사임당, 이 모자, 이들과 허난설헌을 대비적으로 제시합니다. 허난설헌의 비극적 삶을 부각하고 경쟁에 의해 성취와 쾌락만 쫓는 인간 현대사회의 비인간성을 문제 삼고 인간이 겪은 아픔과 고뇌를 직시함으로써 사회의 구조적 문제에 <coughs> 다가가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번. 그 어디에서도 후회를 느낄 수 없었던 건 누구? 허균이죠. 허균 어떻게 살아왔어? 자유분방하게 살았어. 주관적 평가. 괜찮아. 돌층계 위 드높은 문성사. 여기 문성사 어디라 그랬어요? 율곡 이이를 모셔놓은 사당이라 그랬죠? 당시의 지배적 가치를 실현하며 질서의 정점에 오른 율곡 이이의 미덕을 현재화하여 절대적 가치로 인식하려는 글쓴이 아니요. 여기에 주목하기보다는 역사에 의해 억압받은 사람의 삶에 주목해야 한다 라고 얘기했지. 오! 율곡이 짱, 쩔어, 멋있어, 대박. 이 얘기 아니지. 그러니까 2번 틀리죠. 현모의 귀감임에 틀림이 없어. 정승 앞에 아들을 옆에 거두지도 못한 허난설헌의 인간적 고뇌를 부각하기 위해 제시한 것. 괜찮지. 완강한 장벽에 부딪혀 있죠. 현대사회에서 경쟁을 통한 성취와 쾌락을 중시하는 풍조가 공고히 지속되고 있다. 아주 단단하게 지속되고 있다. 얼만큼? 장벽만큼. 글쓴이의 관점을 보여줍니다. 잘했어.
우리를 힘있게 지탱해주는 가치는 인간이 겪는 아픔에 주목하려는 태도가 독자의 삶에도 필요합니다. 그렇죠. 정점에 오른 사람이 아니라 인간이 겪은 아픔, 아픔을 겪은 인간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야기를 하죠. 틀린 건 2번. 수고하셨습니다. 딱.